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인생을 바꾸는 땅으로 여러분들의 운명을 바꿔드리는 박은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2020년도에도 역시 또 금리 인하에 대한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전문가들 한 10명에 7, 8명 정도 금리가 또 내릴 거라고 예상을 지금 하고 있는데요. 여러 가지 근거에 의해서 얘기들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지금 저희가 3차 산업에서 4차 산업으로 전 세계가 지금 변화를 갖고 있는 시기죠. 그래서 아주 그 3차 산업의 구경제 때 지난 3차 산업에 있던 경제 시스템 구조 통합이라는 통계 이런 모든 그 자료들이 맞지가 않아요. 시대가 왜 바뀌기 때문이죠. 그래서 모든 전문가들도 예측을 좀 조심조심스럽게 하고 있고, 더 조심스럽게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면 워낙 빠르기 때문에, 너무 빠르게 급속도를 하기 때문에 예측을 해내고 어떤 것을 이렇게 추론하기가 어려운 상황이에요. 근데 되게 많은 분들이 기존 그 3차 산업 시대의 그 경제나 금융 그 시스템들, 그런 자산 시장이나 부동산 시장을 그대로 그 원리에 의해서 이렇게 분석을 해내시는 분들이 있어서 조금 이렇게 그 시청하시는 그 투자가 분들이 좀 애로사항이 있겠다, 분별할 수 있는 기준을 좀 이걸 어떻게 분별을 잘 하실 수 있을까 하는 염려도 되긴 하는데, 일단 여러분도 한번 잘 생각을 하면서 들어보시게 되면 어렵진 않아요. 왜냐면 시대가 흐르는 거를 흐름에 대해서 원리적으로 설명을 이렇게 쭉 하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거는 기술이 바뀌면서요. 그러면 기술이 바뀌면서 의식주에 미칠 영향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조금만 공부하고 자료를 수집을 하게 되면 많은 분들이 많은 부분에 대해서 분별이 생길 거예요. 거기에다가 또 이 기술 발달로 인해서 의식주만 아니라 교통도 변화를 하게 되고, 또 거기에 따라서 산업도, 또 거기에 따라서 사업 모델도, 수입하는 이 산업들 자체도 바뀌게 돼 있고요. 특히나 국가에서 사는 산업들 축도 바뀌게 돼 있어요. 그리고 또 이 기술의 발달에 의해서 화폐에 대한 변화들, 진짜 정말 뭐 하나가 세상에 변하지 않는 게 하나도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 세상이 변하는데 이렇게 빠르게 급속도로 변하는데도 아무 영향이 없고 영향을 받지 않고 모든 것들이 토대 위에 그 영향을 받지 않는 희소성이 아주 유일무이한 가치를 소유하고 있는 그 땅 위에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근데 그 땅은 그 위치, 그 자리 그거 하나밖에 없거든요.
제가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냐. 금리가 또 내린다. 내리다 안 내린다. 우리 투자가들은 미리 내릴 수 있는 걸 예측하고 거기에 대안을 준비를 하면 되고, 그래서 안 내리면 좋은 거고 내리면 좋은 거고. 그렇죠. 왜 거기에 대안을 준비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투자가들은 항상 여러 가지의 변수에 대해서 보셔야 하는데, 그게 어떤 나무에 딱 걸려서 어떤 거에 하나에 걸려서 보시게 되면 안 되고 전체 숲을 싹 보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부동산, 우리나라 땅 사는데 내가 왜 국내외에 그 부동산 시장을 읽어야 돼, 이런 말 하시는 분은 없을 거라는 거 알아요. 그리고 내가 부동산 땅 투자하는데 왜 금융을 알아야 돼, 이런 말 <laughs> 하시는 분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크게 자산시장 전체를 보고 이 시대에 내가 투자하는 2020년도에 가장 안전하고 확실하면서 나의 수입을 안정적으로 확실한 수익을 보장해 줄 수 있는 투자 상품을 찾아서 해야지, 내가 그 전에 아파트 했으니까 아파트 갭 투자로 또 수익을 벌려고 하고, 그 전에 주식 했으니까 주식을 하고, 이런 관점으로 기존 관점의 3차 산업에서 했던 그런 투자 방식으로 투자를 한다는 건 리스크를 많이 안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세상의 변해도 불변의 가치를 갖고 있는 부동산 중에서 땅. 근데 그 땅도 이 시대에 맞춰서 바뀌면서 지역 선별하는 기준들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근데 되게 많은 분들은 또 3차 산업의 시대에 따라서 그때 지역, 투자 지역을 선별하는, 부동산 투자 지역을 선별하는 기준들을 갖고 있고, 또 저 같은 경우는 땅이잖아요. 그런데 저는 건물 짓는 땅만 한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우리나라의 건축 용지가 아주 희소합니다. 이미 도시화 된 곳도 희소하지만 앞으로 신도시가 들어가는 지역에서 국가가 개발하는 지역에 경제 수도이면 경제 도시를 만들면서 또 국제 관광지를 국가가 국가를 먹여 살리기 위해서 개발하는 국책 사업으로 진두지휘해서 개발하는 그 지역을 선별해서 그 지역에서 최고의 입지에 땅을 찾아낸다라는 거, 정말 그 땅을 확보를 해야 하는데, 이게 4차 산업의 기술에 의해서 변화되는 이 의식주만 문화부터 모든 것, 소비 패턴부터 금융부터 변하는 모든 요소를 다 반영해야만이 최고의 입지, 가장 안전한 입지, 가장 확실한 입지, 보장된 입지를 선별해낼 수가 있어요. 근데 되게 많은 분들은 자꾸 이렇게 3차 산업 시대, 지나간 시대에, 그죠? 아직은 저희가 양다리지만 이미 우리나라는 4차 산업에 진입하는 게 조금 늦었죠. 근데 전 세계가 다 바뀌는 거예요. 이거는 우리나라만 바뀌는 게 아니라요. 너무 잘 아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4차 산업에 모든 걸 맞춰서 투자하고 모든 걸 사더라도 모든 걸 맞춰야 하는데 되게 많은 분들은 자꾸 투자 관점을 옛날 관점으로 자꾸 하고 있어요. 지금 제가 이게 이 얘기를 드리면 혼란이 될까? <laughs> 아니면 여기서도 반드시 분별해내시는 분이 저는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자, 4차 산업이 되면서 키워드를 수없이 제가 얘기를 많이 했죠. 저경기, 저소득, 저일자리, 저금리, 거기다가 무소유 시대이죠. 또 그리고 저금리 시대이고. 근데 무소유 시대가 아주 중요해요. 무소유 시대보다 더 중요한 정확한 표현은 공유 시대인 거죠. 이제 사람들이 소비를 안 해요. 소유를 안 하죠. 소비를 안 하는 것보다는 소유를 안 해요. 소유를 하는 자체가 유지관리비가 들어가고 훨씬 비생산적인 거를 알고, 근데 소유를 안 하는 이유가 뭐냐? 저일자리, 저경기, 저금리 이런 모든 그 4차 산업 시대의 경제적인 이 배경, 이것 때문에 그 시장의 구조, 시스템에 의해서 소유할 가치 있는 것 외에는 소유를 할 의미가 없는 거죠. 그때그때 필요하게 저렴하게 쓰는 거죠. 왜냐하면 모두 다 이제는 소비 자체가 되게 효율적으로, 사실적으로, 효과적으로 해요. 효율성을 갖고. 옛날에는 조금은 두루뭉실한 투자들을 했다고 하고 소비를 했다고 하면 이제는 일자리도 없는 데다가 돈을 벌기가 어렵다 보니까 어떻게 하냐면 소비하면서 돈을 벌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주지 않는 사업은 성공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시대의 흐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비즈니스 하시는 분도 이 얘기 꼭 들으셔야 해요. 포인트 수준으로는 안 돼요, 여러분들. 포인트 수준으로는 안 되는 거고, 내가 꾸준히 쓰는 물건으로 소비를 꾸준히 하면서 거기에서 수입이 창출해야 돼요. 근데 이것도 얘기한다고 다단계 <laughs> 판매 방식, 아메이, 하이리빙, 이런 것들 등등들, 이런 것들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네트워크 마케팅 그거 아니에요. 꿈의 마케팅이지 현실적으로 좀 불가능하죠, 우리나라는. 근데 일단 중요한 건 그게 아니라는 거죠. 저는 그래서 투자로만 지금 투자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아주 중요해요. 그래서 이 시대의 반영을 빼고 나서 어떤 투자를 한다는 건 아주 위험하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저금리 시대이기 때문에 여기서 말한 것처럼 금리가 내려가는 올라가는 전문가들이 얘기돼서 움직이는 건 어떻게 보면 좀 늦기도 하는 부분인데, 어찌하든 지금이라도 인식을 했다고 하면 여기서 아주 중요한 거였어요. 저금리 시대라고 하면 물가가 오르는 것을 매년 오르는 물가 상승률을 금리가 따라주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 그게 무슨 뜻인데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은행에 내가 돈을 넣어놓고 있는 분들은 넣어놓은 자체가 손실이라는 거예요. 그럼 은행은 다시 수정해 드릴게요. 물가는 오르는데 이율이 안 오르는 거죠. 오히려 이율가 더 낮아요. 근데 내가 이거를 투자를 해서 원금이 손실이 되지 않고 감가상각이 되지 않고 금리가 계속 낮아지잖아요. 그 화폐는요. 근데 금융은 계속 금융의 뭐 적금, 연금, 보험 모든 상품들이 가치가 같이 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뭐 돈만 가치가 떨어지고 여러분들이 적금해 놓고 보험 들어놓은 건 연금 들어놓은 건 안 떨어진다고 생각하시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그죠? 다 연결됐죠, 당연히. 원 금액이 돈의 가치가 하락을 하는데 내가 여기 있다가 적금해 놓고 보험 들어놓고 연금 들어놓은 거야. 그게 하락, 그 가치가, 화폐 가치가 하락하지 않는다라고 보지는 않으실 거 아니에요. 제가 부동산을 갖고 자산 관리를 하게 되고 그 부동산 상품에서 땅을 선택한 이유는요, 감가상각이 안 되는 유일한 게 땅입니다. 땅. 그래서 내가 투자를 하면서 감가상각이 되는 상가나 건물 같은 거, 아파트 같은 거를 사게 되고 자동차를 사거나 이런 것들은 다 손해예요. 사면서 바로 감가상각이 시작이 되잖아요. 그리고 어느 정도 수익이 된다? 그리고 수익이 나는데 어느 정도 시기가 10년, 20년 후에 되면, 15년, 20년 되면 리모델링을 하면서 다시 또 돈이 다 재투자가 들어가고, 그러니까 뭐라고 하면 내가 돈 내놓고 달달이 타서 쓰고 다시 <laughs> 이런 느낌인 거죠. 근데 심리적으로만 안도를 느끼는 거고, 어찌하든 거기서 나오는 돈으로 꾸준히 내가 번 돈에서 그냥 내가 넣어놓은 돈 다시 타서 쓰면서 그냥 만족하는 거죠. 태양광 투자도 그런 의미잖아요. 그래서 개념을 조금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금리의 투자, 돈에 은행에 갖고 있는 자체가 손실이라는 거. 내 돈의 가치가 하락된다. 여러분들이 정말 힘들게 벌었는데 은행에 안전하게 넣어놨다고 혼자만 생각하시는 거죠. 근데 돈의 가치는 계속 떨어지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내 돈에 내가 100만 원, 5년 전에도 100만 원을 5년 후에도 100만 원의 가치를 갖고 플러스 알파를 만들어, 적어도 100만 원의 가치는 떨어지지 않는 게 무엇이냐는 거죠. 투자 상품 중에서. 땅이에요, 여러분. 땅밖에 없습니다. 아파트도 그러고 뭐 건물도 그러고 상가도 다 감가상각 되잖아요. 수익성 그 부동산 그 투자 상품들도 다 오피스텔 뭐 이런 것도 다 바로 감가상각 때문에 그러는 거고 수익률이 계속 떨어지게 돼 있어요. 그 원리를 안다라고 하는 분들은, 공부를 해서 아는 분들은 그래서 금융을 투자를 안 쳐요. 부자 중에서 금융상품을 주식은 안 해도 부동산 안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부자들 흉내만 내고 부자들 하는 거 따라만 해도 된다라고 하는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되게 유명한 그 투자가들 중에서 보면 주식 하는 사람들은 뭐냐면 또 장기 투자를 해요. 그것도 우량 주식으로 아주 안전하고 확실한 것만 하고 장기로 가요. 근데 일반 또 우리 서민들은 장기로 갈 수 없잖아요.
막 이렇게 이게 막 바로 뭔가 하고 막 바로 뭔가 수익을 내고 이런 환경에서 자꾸 투자를 하기 때문에 악의 악순환을 계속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2020년도에 이건 여러분들이 확인해 보시면 돼요. 근데 저도 이런 것들을 자료를 만들려고, 이게 원래 제가 이 제목을 몇 주 전에 이렇게 해놨는데도 지금 하는 이유가 뭐냐면, 그래도 자료를 <laughs> 주고 뭐라도 하나 만들어서 해야겠다 하니까 이게 늦어진 거예요. 근데 이런 내용들을 무슨 자료를 꼭 이렇게 만들어야 하는지, 왜 이게 시대 흐름이잖아요. 그래서 많은 전문가들이 이미 수없이 얘기를 했고, 2018년, 20년도, 19년도, 17년도 그때도 다 얘기를 했었던 거거든요. 저금리 시대나 저경기에 저일자리에 기회가 없는 시대다라는 거 되게 많이 얘기를 했기 때문에 자료를 좀 만든다는 게 유치했지만, 그래서 제가 <laughs> 자료를 만든 게 아니라 제가 이제 꼼수를 좀 썼죠. 이렇게 뉴스에 <laughs> 2020년도 금리 인하 이렇게 하면 뉴스가 이렇게 여기 뉴스를 딱 클릭을 하셔야 돼요. 이제 블로그나 막 이런 것들은 개인적인 관점들이 좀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물론 뉴스도 기자가 쓰는 거가 다 맞지는 않아요. 하지만 그래도 일단 뉴스에 나온 것을 통계치를 꼭 어떤 뉴스를 보든지 하나만 보지 마시고 다양하게 한 10개를 봐서 통계를 내셔야 돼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지금 그 홍남기 그 부회장이 나와서 했던 말이 뭐냐면, 이제 그 요즘에 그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이제 소상공인이 너무 힘들다 보니까 경영의 안전을 위한 자금으로 인하를 해서 또 대출도 인하를 해주게, 대출 인하도 하고 대출 이자도 인하를 하고, 또 이렇게 그 금리를 인하를 시켜주겠다라는 내용을 했고, 또 이제 국가 신용등급을 매기는 그 피치라는 그 회사가 우리 대한민국의 신용평가를 발표를 하면서 또 이제 100% 금리를 0.25% 정도는 인하를 해야 한다라는 거의 이렇게 정확하게 발표를 하다시피 또 발표를 했어요. 여기 다 나와 있어요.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은 뭐냐면, 일단 내가 돈으로 갖고 있다 이 자체는 그냥 뚝뚝뚝뚝 가치가 떨어지고 있다라는 거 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3차 산업사회에서 자본사회로 왔을 때 이미 이 자본에 대한 공부를 하셔야 했었어요. 왜냐면 산업시대는 노동으로 돈을 벌 수 있었지만 자본사회는 자본을 모르면 금융의 시스템, 돈을 어떻게 버는지 공부를 하지 않으면 돈을 못 버는 시대거든요. 근데 되게 많은 분들이 여러분들 아시지만 주변에 항상 많이 그러잖아요. 우리 부모님들만 봐도 그렇고.
그래도 저희 어머님은 임대수입을 부모님은 했는데 조금 그 임대수입 중심적으로 한 게 아니라 어떻게 우연히 우리 집 마련하면서 방 몇 개 만들어서 <laughs> 월세를 받았던 거예요. 근데 그래서 자식들을 5명이나 다 키우고 했지만 그 정확한 거를 몰랐기 때문에 거기에 몸을 닫고 있었는데 더 이렇게 집중하지는 못하셨더라고요. 그게 좀 이게 안타깝죠. 근데 이렇게 공부하셔야 돼요. 돈을 벌려면 돈 공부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제가 수없이 얘기한 거죠. 매번에. 근데 영어 잘하고 싶으면 영어 공부하잖아요. 골프 치고 싶고 골프 잘 하고 싶고 배우려고 하면 어떻게 해요? 골프 잘하려고 하면 배워야 하잖아요. 돈도 부자가 되고 싶으면 돈을 버는 방법을 배우고 공부를 해야 하고 숲을 보는 방법을 배워야 하고 그다음에 디테일하게 보는 방법들도 다 보고 또 정치, 경제, 외교, 금융, 산업, 기술, 에너지 모든 것들을 다 볼 줄 알아야 돼요. 무역관계부터 해서요. 그런 것들이 다 관련이 있기 때문에 심지어는 종교까지 역사까지 다 관련이 있기 때문이죠. 그런 내용 이렇게 뉴스를 보면은 알 수 있다는 내용을 제가 드리고 다시 돌아와서 그럼 토지 투자만이 왜 그러냐? 그러니까 원리는 그거예요. 생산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근데 대한민국의 땅은 더더욱 더 70%가 산이에요. 나머지 30%가 평야인데 거기에서 도시지형은 2.5%밖에 안 돼요. 상업지 이런 거 다 포함하면 2.8% 정도 주거지를 보게 되면은. 근데 2.8%의 땅 중에서도 또 현재 개발된 지역을 싹 빼고 이제 앞으로 개발이 되는 지역을 하게 되면 0.1% 정도도 안 돼요. 근데 거기에다가 또 국가가 개발하면서 경제도시에다가 국제관광, 지금 여러분들이 인식을 할지 모르겠어요. 제가 이 새만금에도 군산, 김제, 부안 이 세 개의 지자체 있는데 아직도 많은 분들이 군산을 많이 보는 이유가 뭐냐면 산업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전문가들이 산업을, 기업들을 되게 강조를 하는데 물론 크게는 맞아요. 하지만 어떤 산업이 들어오냐. 4차 산업에 메인이 되는 사업들이 들어와야지 4차 산업이 되면 하향 산업이 되는 산업이 들어오면 뭐가 중요하냐. 그 기업이 들어오면 뭐가 중요하냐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그런 것도 분별을 잘해야 돼. 그리고 4차 산업의 특징이 뭐예요? 다 기계와 자동화잖아요. 사람이 하지 않아도 기계끼리 센서를 통해서 자기네가 작동하고 끄고 켜고 다 한다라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 자동화가 되면 될수록 기업들이 많이 들어와서 제조업들이 일을 하지만 일자리는 많이 형성을 못한다는 거, 한정되게 형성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뭐냐면 전 세계의 모든 국가들이 어디에 관심을 갖냐? 관광산업이에요. 관광산업 투자비도 조금 들고 처음에만 해놓으면 우리 인프라 사업같이 고속도로 같이 처음에만 돈을 투자해놓으면 계속 끊임없이 수익이 창출이 되는데 현대자동차 하나 만들고 100대 만드는 것보다 관광객이 와서 돈을 쓰고 가는 그 수익이 더 많이 될 정도로 관광산업에 전 세계의 모든 나라들이 국가에서 국가를 먹여 살리기 위한 사업으로 전환점을 갖고 있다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 그래서 관광지만 있으면 안 돼요. 경제도시가 같이 반드시 있는 곳을 선별을 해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그 곳을 국제관광지, 국제경제도시, 그리고 또 국가가 개발하는 곳, 그리고 국가가 진두지휘해서 개발해서 국가가 개발을 해서 국가를 먹여 살리는 사업들이 여기 다 들어가 있는 경제도시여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냥 일부분에 뭐 테크노밸리 하나 들어가고 KTX 하나 들어가고 무슨 역사 하나 GTX 하나 들어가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뭐 대학교 하나 들어가고 뭐 대기업 하나 들어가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내가 들어갈 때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팔 타이밍에 가장 대한민국에서 번화가고 인구가 밀집되고 일자리가 집중되고 미래 4차 산업들이 집중될 수 있는 지역이 위치와 조건을 갖춘 지역이 어딘지 이거를 찾아내는 게 여러분 너무 중요한 거죠. 근데 너무 중요한 게 찾았습니다. 대한민국의 새만금 경제 수도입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줄 수 있는 유일무이한 마지막 기회예요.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국토종합개발계획에 보시게 되면 우리나라도 전라북도만 도시화가 되게 되면 100% 도시화가 우리나라도 다 됩니다. 전 지역이 100%가 다 돼요. 도시지역으로 정해놓은 모든 지역이 100%가 다 도시화가 돼요. 그러면 이렇게 대단위로 우리가 지금 새만금 사업을 크게 보는 게 뭐냐면 국책사업으로 이미 넘어왔고 특별법도 통과가 됐고 모든 것이 다 바뀌었어요. 국가가 진두지휘해서 직접 새만금만 개발계획만 집중하는 정부 기관도 만들었고 개발계획 수립해서 자체적으로 개발하는 새만금 개발공사까지 정부 기관으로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무슨 말이냐, 국가가 아니라 이제 자체적으로 새만금을 개발할 수 있게끔 이미 법으로 정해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국대 100대 과제에도 포함을 시켜놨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워낙 눈에 가시화가 잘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현장에 있는 저희들은요 정말 빠른 속도로 개발이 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워낙 우리가 단군일의 가장 큰 면적이잖아요. 지금 국가사업 중에서 국책사업 중에서 예산도 21조 가장 많이 편성이 됐고요. 규모도 가장 크고요. 항만, 공항, 철도, 도로 모든 것 다 동시다발로 다 같이 개발하고요. 군산, 김제, 부안을 균형 잡히게 다 모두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한쪽 먼저 부안부터 개발한다, 군산부터 개발한다, 김제부터 개발하는 거 아니에요. 다 균형 잡히게 다 동시다발로 같이 개발을 하기 때문에 면적 자체가 단군이는 최고예요, 최고.
이렇게 큰 면적을 개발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그냥 뚝딱뚝딱 될 거라고 생각을 하시다 보니까 워낙 경험이 없으시니까. 그래도 2023년도 7월까지는 핵심 요충도로는 다 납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투자해서 답 나오는 지역이잖아요. 그런데 지금 새만금이 뭐냐? 이제는 다 알아요. 이제는 상식이지 정보위가 아닌 시점을 지금 오고 있어요. 코앞에 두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매물이 많이 없어요. 그러다가 나오면 급매물로 하고 땅 가격은 부르는 거야. 그냥 부르는 게 돈이 되고 있는 이 타이밍에 제가 말했죠. 그 전에 그 흔하디 흔한 땅 사는 관점으로 뭐 계약금을 뭐 넣고 뭐 어쩌고 이렇게 뭐 하는 것들 있잖아요. 뭐라고 할까요? 이런 규제들을 많이 하게 되면 땅을 살 수가 없어요. 지금은 입지 볼 줄 아시면 입지 보고 나머지는 다 중요한 게 아니에요. 특히 소액 갖고 계시면 입지 탁월하면요, 무조건 사셔야 합니다. 입지. 입지를 못 보면 용도를 제가 분별하라고 했고, 용도를 못 보시게 되면, 아니, 용도는 보실지 아니에요. 입지를 못 보게 되면 도로망을 봐야 돼요. 도로망을요, 여러분 못 보는 게 어디 있어요. 막 집중해서 보세요. 제가 다 영상으로 해놨기 때문에 진짜 제 영상 보고 도움 많이 받았다고 저 정말 많은 연락을 받거든요. 고맙다고. 그런 분들에서 자체적으로 할 수 있는 분은 하시는 거고, 저는 제가 말하듯이 길은, 도로는 길이고 땅은 땅이다, 이렇게밖에 안 보이시는 분은 빨리 오셔야 돼요. 빨리 오셔야. 그냥 특히나 소액이시기 때문에 더 빨리 오셔야 돼요. 소액을 갖고 계신 분은 기회가 없어요. 돈을 좀 뭐 5억에서 10억 가까이 갖고 있는 분 그래도 기회가 있어요. 조금 여유 있게 오더라도 그래도 기회를 가질 수 있지만 뭐 1억 미만요. 그리고 1억에서 뭐 2억 사이 빨리빨리 오셔야 합니다. 정말. 그렇게 해서 저는 최고의 입지 아니면 안 하죠. 당연히 전문가가 자기 얼굴에 명예를 갖고 하는데요. 최고의 입지, 오늘 올 때 오늘 물건 중에 최고의 입지의 물건을 저는 추천을 해드려요. 근데도 참 안타까울 때가 많아요. 본인들이 규제를 많이 갖고 있을 때. 그래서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여러분들의 인생을 위해서 제가 이 마지막 대한민국이 주는, 국가에서 주는, 정부가 주는 마지막 이 기회 때에 여러분들이 내가 1억이다 하면 반절씩 반절씩 나눠서 반드시 전문가가 추천하는 거 반드시 사세요. 여러분들. 한 바구니에 계란을 담지 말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꼭 사고 싶다, 나는 진짜 이거다, 나는 이거 같다 라고 하시는 거 사시고, 반드시 초보 투자가들은 전문가가 추천해준 걸 반드시 반절을 꼭 사십시오. 그 경험을 할 수 있다라는 것도 일생일대에 여러분들에게 두 번 다시 오지 않는 기회이고요.
그 타이밍에 따라서 유지관리 다 하고 어떻게 가야 할지 전략도 세워드리고 여러분들의 투자 목적에 따른 기간에 따른 수익률에 따른 모든 계획에 맞게끔 차근차근 계획을 해서 처음에서 끝까지 같이 관리를 해드리고 또 같이 공부할 수 있는 자료들을 제공을 하기 때문에 한번 저와 같이 처음에서 끝까지 하게 되면 아, 개발지 토지는 이렇게 하는 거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조금 지나고 차후에도 계속적으로 대한민국에서 가장 거래량도 많을 거고 땅값도 가장 높을 거고요. 1위를 탈환함을 대한민국에 따라올 곳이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전문가들이 뭐 제2의 강남이나 명동이다 뭐 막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근데 그건 당연하지 않나요? 대한민국에서 경제 수도를 만든다는 수도가 이전한다니까 여러분들. 근데 지금 여러분들이 강남 처음 만들어줄 때 그 강남인 줄 알았으면 안 샀겠냐고요. 지금 이 대한민국의 새만금의 부안이 강남 땅이 돼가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이제 많은 만큼 보이고 공부한 만큼 보이다 보니까 공부를 더 집중하셔요. 그래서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처음에서 끝까지 쭉 이어서 보시라는 얘기를 제가 좀 드리고, 드리면 기준이 좀 잡힐 거예요. 일단 한 사람 걸 쭉 들어보시면 기본 기준이 좀 어느 정도 형성이 되거든요. 이 사람 저 사람 모르는데 막 들으면 헷갈려요. 처음에서 끝까지 쭉 연결되어 있으니까 들어보시고 기준을 좀 어느 정도 아, 이런 거 말하는구나 이렇게 기준을 쭉 삼고 또 다른 것들을 또 같이 보시게 되면 분별이 좀 생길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보는 게 가장 쉬워요. 저도 다른 부분에 대해서 새로운 부분 공부할 때 유튜브 보고 공부할 때 항상 그렇게 해요. 어떤 좀 전체의 숲을 보고 있는 사람의 얘기를 듣고 전체를 싹 한번 보고 또 이제 다른 사람들 것도 좀 이렇게 보고 거기서 선택을 해서 이렇게 제가 분별해 가면서 공부를 하거든요. 어떤 다른 것들 뭐 다른 뭐 이렇게 공부할 것들이 있잖아요. 심리적인 것도 그렇고 뭐 제가 관심 분야가 많이 있는 거 역사도 그렇고 뭐 영어도 그렇고 그런 것들 볼 때도 그렇게 해요. 그래서 지금 2020년도는 토지 투자, 그걸 제가 저번 시간에도 얘기를 한 것처럼 대한민국에서 아예 얘기했어요. 작년에 2019년도 12월에 다 얘기했습니다. 연말까지 7조를 풀어서 토지 보상을 하겠다라고 하고 2020년 45조를 풀겠다. 이것도 역대 최고의 토지 보상입니다. 45조. 그럼 국가가 어디에다가 지금 돈을 쏟아붓는데 어디에 투자를 해야 할까? 내가 돈 금융했다 했다, 보험했다 했다, 펀드했다가 주식했다 했다고 그것만 고집한다라는 거? 여러분들 좀 그거는 한번 생각해 봐야 하지 않을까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요, 땅은요.
투자 상품에서 위험 부담이 가장 적어요. 그래서 초고 안전 상품이 바로 땅입니다. 감가상각이 안 되기 때문에 많은 부동산 전문가들이 말하는 게 땅이 부동산의 꽃이라 얘기하는 게 바로 그 이유예요. 근데 어떤 땅을 갖냐의 차이가 있고 어떤 지역에 갖는지 차이가 있죠. 그 영상은 제가 바로 이 영상 전 영상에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지역을 선별하는 기준, 돈이 되는 땅을 선별하는 기준에 대해서 제가 좀 쉽게 아주 그냥 핵심만 해놨어요. 물론 그 하나하나 카테고리를 갖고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줘야 하는 게 맞지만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너무 어려워하고 힘들어하셔서 제가 일단은 큰 맥락만 해드렸고요. 이제 저와 이제 이렇게 만나서 상담을 할 때는 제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고 사례를 조금 보여드리게 되면 이해가 많이 가시더라고요. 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렇게 진행을 하니까 여러분들 시대에 맞는 투자를 해야 돼요. 시대에 맞는 소비를 하셔야 하고요. 시대를 배제한 옛날의 관점으로 투자를 하게 되면 투자도 사업도 모든 것들은 꼬일 수밖에 없고 악순환 채널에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하는 게 아니라 해야만 하는 것을 해야 하는 거예요. 내가 살 수 있는 땅을 사는 게 아니라 돈이 되는 땅을 사고 개발이 될 수밖에 없는 조건을 갖춘 입지에 있는 땅을 선별해내는 것이 아주 중요하죠. 무엇이 중요하고 무엇이 중요하지 않은지 그거를 꼭 분별하고, 가장 중요한 건요, 타이밍에 맞게 여러분이 갖고 있는 돈으로 단독 필지에 개인 등기를 살 수 있냐 없냐, 그게 가장 또 중요한 거고요. 도로가 있냐 없냐보다 더 중요한 건 입지이고요. 지금 매물이 없기 때문에 제가 얘기 드리는, 이 매물이 없을 때 이걸 얘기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해하지 마시고 여러분 화시켜서 해석하지 마세요. 이 매물이 없을 때 지금 관점으로 얘기를 드리는 거고, 지금 새만금이 매물이 숨었어요. 많이 없습니다. 그리고 3월이면 더 없기 때문에 2월 얼마 남지 않은 이게 여러분은 또 일생일대 소액 갖고 계신 분은 절호의 기회라는 걸 꼭 명심하시고 빨리 서두르시라는 얘기를 드리면서 오늘도 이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여러분은 항상 성공적인 투자를 위해서 항상 자료와 정보를 준비하고 여러분의 안정된 삶과 노후를 위해서 항상 도움이 될 수 있는 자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